이거 했잖아. 전개. 전개하면 그 산술기하 쓸 수 있는 모양 나옵니다. 전개하시면은 구 비분의 삼 에이 에이분의 십이 비 플 사 그러면은 십삼 플러스 비분의 삼 에이 에이분의 십이 비 끝났다. 얘네들이 곱이 일정하다. 그럼 얘네들이 산술기하 걸면 되잖아. 걸어. 십삼은 놔두고 쟤네둘이 산술기하 걸면서 부등식 넣자. 그러면 자, 요렇게 곱하면서 부등식 넣고 그러면 곱이 일정하잖아. 루트 삼십육, 십이, 이십오 보다 크거나 같다. 최소값. 정답. 자, 곱이 일정하면 합최소 구할 수 있는 거 알겠죠? 질문 다음. 자, 이것도 했죠. 이런 곱이 일정하게 만들어야 돼. 이 지금 미지수 고, 이 둘이 곱하면 일정하지 않잖아. 그래서 둘이 곱하면 일정하게끔 만들어줘라 라고 했죠. 자, 그럼 내가 뭘 지금 썼지? 육을 썼으니까 다시 빼주고 뒤에 오 있고 뒤에 x 플러스 이분의 삼 있고, 그럼 얘네는 이제 마이너스 일은 뒤로 빼고, 자, 이제 얘네 둘의 곱이 일정하니까 쟤네 둘이를 산술기하 걸면서 부등식 넣자. 쟤네 둘이 산술기하 걸면서 a 플러스 b는 이 루트 에이비 요렇게 걸고 부등식 넣자. 그럼 이제 임마 이거 계산하면은 오다 오. 오보다 크거나 같다. 정답.